당신이 즐기는 게임도 순위에 있을까요? 십 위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. 전략과 수집의 재미를 동시에 글로벌 유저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어요. 구 위 로블록스. 무한한 창의력의 세계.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즐기는 플랫폼 게임. 팔 위 브롤스타즈. 빠른 전투와 다양한 캐릭터. 전 세계적으로 e스포츠 대회도 활발하게 열리고 있어요. 칠 위 캔디 크러쉬 사가. 단순하지만 중독성 강한 퍼즐 게임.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어요. 육 위 콜 오브 듀티 모바일. 콘솔급 그래픽과 액션. 모바일 에프피에스의 대표주자죠. 오 위 포켓몬고. 현실과 가상의 만남. 지속적인 업데이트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. 사 위 젠신 임팩트. 광활한 오픈 월드와 아름다운 그래픽. 모바일 알피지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어요. 삼 위 PUBG 모바일. 배틀로얄의 원조. 전 세계 게이머들의 경쟁이 치열하죠. 이 위 프리파이어. 빠른 게임 진행과 다양한 스킨. 특히 동남아시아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. 일 위 클래시 오브 클랜. 전략과 협동의 재미. 여전히 많은 유저들이 즐기고 있는 장수 게임이에요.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모바일 게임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